와, 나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지? 아, 솔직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사장님 지금 시켜도 나보다 잘할 것 같아. 그렇게 하면 가발 벗겨지니까 조심하라고요? 용사 엔진이라. 점수 not bad. 오! 잘 나왔다! 역대급이야, 점수. 깜짝 놀랐는데? 뭐야? 네. 여기 말하는 거죠? 여기 지금은 점수 높게 나온 거죠? 잘 나온 거죠? 진짜? 뭐야? 미쳤는데? 영상 보니까 딱 감 딱 오더니 딱 금방 하네, 진짜. 와, 개쩐다. 그니까. 이런 느낌? 이것도 맞죠? 이렇게 하는 거? 아, 나 긴장돼. 아, 저기를 못하겠더라고, 늘 보면. 저기를 꼭 실수해요. 근데 또 뒤에를 잘해야 돼서. 그 질주 부분 거기랑. 조용, 조용! 리사씨 방해 no no, 진짜 no no. 아, 까비. 오케이. 후. 잠깐만, 끝에 올라가야 되는 거였지? 몰라, 떨려서 말이 안 나와, 지금. 분명 107 페이스를 했잖아요. 아, 오케이. 해봅시다.
약간 비슷하게 먹긴 했는데? 아, 편채씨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약간 느낌 잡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정도야. 그쵸? 뭔가 그 약간 뭐랄까? 모르겠어. 말로 표현이 잘 안 돼. 거대화로 2개 먹고 기역자로 3개씩. 안 돼! 막병 금음다리 봐야 할 것 같아. 나 막병 금음다리를 지금 모르겠어. 뭐라고요? 기역자 어떻게 먹어? <laughs> 아, 잠깐만. 순간 멘붕. 아, 순간 멘붕 왔네? <laughs> 뇌로는 알겠는데 그게 손이 안 따라줘. 이미 300이 없다. 어, 뭐야? 왜 이렇게 안 먹어? 기역자. 여기가 점수 차이가 그래서 꽤 나더라고 진짜. 마지막 막변 때가 근데 어렵다고 했으니까 그것도 내가 일단 궁금해. 가봐야 될 것 같아. 안 돼. 아, 여기! 어떻게 알아 했지 아까? <laughs> 아, 여기가 아닌데? 이렇게! 답답 허다. 죄송합니다 여러분. 뒤에 지난주랑 똑같은데 진짜 기억이 안 나요. 모르겠어. 내가 이렇게 달렸던 기억조차 안 나. 내가 어제 뭘 먹었는지도 기억 못하는데. 근데 어제 먹은 건 기억나. 신기한 일이네. 그게 신기하네 이젠. 햐! 제가 오늘 되게 중요한 미션을 하러 가야 돼. 비켜 비켜 비켜. 길을 비켜라. 4시부터 4시까지는 끝낸다 내가.
대머리요? 아니에요. 저 머리 많다고 인정받았다니까요. 드디어 이번에. 제가 얘기하면 딱 그거 듣고, 아, 이제 내가 머리가 적지 않다, 많지 않다, 뭐라는 거야. 머리가 많지 않다는 걸, 아니, 적지 않다는 걸, 아니, 선생님, 그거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칭호가 있어서예요. 칭호가 있어서. 칭호 아시죠? 칭호. 선생님은 다 있으신 그 칭호. 저도 여기만큼은 있어서. 그렇다고? 그럼 뭐 어떻게 다음 주에 뭐 원크 도전 하지 말자. 원크는 진짜 안 하고 싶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순간적으로 원크 도전할 뻔했네. 다음 주에 원크 그거 도전하는 모습 보여줄 뻔했다. 그니까요. 선생님도 칭호가 있으시니까. Good! 448? 선생님 몇 점 나왔지? 아, 뭐야. 점수 잘 나왔네요. 대충 하는 게 아니라. 잘하면 안 돼. 벨롬들. 달라요? 맞아요. 깜짝아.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? 아, 일부러 그런 것 같아. 나 쫄리게 하려고. 내 작가가 아니었나? 뭘 보면서 못하겠다고 했을 때가 내가 잠깐 들어갔었는데 뭐더라? 기억이 안 난다. 그니까 눈이 여러 개여야 돼. 아, 흑마늘 맞아요. 흑마늘. 내 작가는 쉽고 흑마늘 맞아. 눈팅했거든요. 뜨드뜨드. 금은발 한 개? 어려운 데가 있어요? 마름모 가로? 그게 뭐지? 아, 발악? 아, 여기?
Good! 전 2개 먹었어요. 그것도 바로 아시네요. 역시. 와, 개오반데? 난 뛰었다고 생각했는데 안 뛰어졌나봐. 와, 저주한 사람 누구야? 저주하신 분 나와주세요. 앞으로. 지금 나오면 용서하진 않겠습니다. 누구야? 나 방해한 사람. 밥풍선씨야? 성은 바이오, 이름은 풍선씨. 성은 바이오, 이름은 풍선씨. 당신입니까? 설마 대영님? 여기 지금 수상한 분 몇 분 있어요? 아, 수상한데? 아, 이거는 내가 용납이 잘 안 돼. 그러니까 세상에 용납할 일이 있고 안 할 일이 있거든요? 근데 이거 용납이 안 되는 일이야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, 나한테. 아, 이게 대영님이다. 나한테 지금 세대 차이 난다 했다. 아까 노래에서 세대 차이가 나오는구나 라고 한 거 보니까 대영님이 범인이다. 아, 범인은 늘 가까이 있다 했어. 봐봐! 한 판 더 하고 싶을까봐 라고 했잖아. 지금 저주 한 개 맞아, 확실히. 아니야, 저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바풍씨 미안해요, 오해해서. 에헤이, 조졌네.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. 무슨 노래야 그게? 다가가지 말고 침착하게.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. 나 이번에 성공 못하면? 오호, 예! 죄송합니다. 아, 발악 이 자식아! 발악하지 마. 내 사전에 발악은 없다 이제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몽.